자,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세상수 에이비씨의 곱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임의의 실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임의의는 모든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한다. 즉 항등식이다 라는 거죠. 자, 요 항등식 문제를 푸는 방법은 어, 분배하셔서 계수비교법 쓰실 수도 있을 거고요. 아니면 뭐 수치대입법을 쓰실 수도 있겠죠. 근데 요렇게도 한번 풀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묶어낼 거예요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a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음, 그러면 얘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다음 삼 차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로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어, 얘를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서 나눠 볼 거예요. 뭘로? 얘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일 적어주시면 되겠죠. 자, 내려오고요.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하고요. 더하고요. 곱하고요. 더합니다. 그러면 나머지가 오다라는 건데 어, 오가 C라고. C가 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몫에 해당되는 게 얘들이죠. 이번에는 얘를 요거를 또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써줄 수 있을 텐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석해 보자는 거죠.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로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몫을, 근데 지금 얘가 몫이잖아. 그거를 뭘로? 엑스 마이너스 일로. 그러니까 얘를 일로 나누자라는 거죠. 그러면 일 내려오고 일 올라가고 일 내려오고 일 올라가서 삼이 나올 건데 지금 여기에서 나머지에 해당되는 게 b다라는 거죠. 그래서 b가 삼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얘를 몫에 해당되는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얘를 음, 또 엑스 마이너스 일로 예, 나눴다고 본다라면 몫이 이번에는 일이고요. 플러스 a입니다. 됐나요? 얘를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플러스 a로 보실 수 있다라는 건데 이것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얘로 나누었더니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A다, 이렇게 보자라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얘를 또 일로 나눠주셔야 되겠죠. 내려오고 올라가고 이 내려오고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, 그러니까 A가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결국은 요 문제는 어떤 문제? 이렇게 지금 똑같이 예, 나눠주고 있죠. 이런 경우에는 조립제법을 통해서 얘가 C, 얘가 B, 얘가 A, 그리고 얘가 맨 앞에 있는 거, 그러니까 요 자리에 있는 거, 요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오잖아요. 일, 이, 삼, 오, 요 순서대로 예, 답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서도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드린 겁니다. 어쨌든 A, B, C 모두 구했고요. 곱해 주시면은 삼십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